안녕하세요, 슈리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신발은 바로 뉴발란스 제품입니다. 네, 뉴발란스의 요 박스는 저는 이제 처음 사보네요. 검은 박스, 회색? 네, 요런 박스고요. 자, newbalance 327 모델입니다. 327을 처음 사봐요. 네, 327 너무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사실 1치킨, 혹은 닭꼬치, 아니면 많으면 2치킨, 3치킨 안에서 살 수도 있는 제품들도 있는데, 또 예쁜 색상들은 이미 가격이 껑충 뛴 제품들도 있죠. 그리고 카사블랑카라던가 이런 콜라보 제품들은 또 가격이 산으로 간 제품들도 있습니다. 자, 내돈내산 뉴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결국 이번에 나왔던 5컬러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문빈 색상은 못 구했고요. 네, 검흰 색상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마침 와이프랑 이제 산책을 하다가 들렀는데 아직 있더라고요. 문빈은 싹 팔아갖고 이제 남은 색상 중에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근데 깔끔하긴 하네요. 네, 다른 구성품은 더 없고요. 네, 이런 러닝화류의 이 최고 단점은 이 왼쪽 오른쪽이 좀 헷갈려요. 보시면 그냥 이렇게 어설프게 만져봤을 때는 이게 신발을 특히 처음 접하거나 잘 모르면 이 가운데는 잘록하고 이 비슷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좀 잘 모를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신발은 일단 흰 검, white and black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스웨이드 부분은 약간 회색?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아마 때가 타면서 흰 바디 부분과는 좀 더 이제 많이 색깔 차이가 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N자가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제 눈에도 완전 검은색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네이비 느낌도 나는 그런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 N자와 요 바디 재질은 거의 나일론 같아요. 네. 진짜 내구성 진짜 1도 없을 것 같이 생긴 그런 제품이고요. 네, 요 스웨이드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요 부분에서 이제 내구성을 좀 보완해 줄 것 같은, 네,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냥 굉장히 깔끔하게 생겼죠. 네. 그리고 뒷부분은 보시면 요 고무, 요 스파이크 같은 재질이 이렇게 뒷부분까지 쭉 올라와서 거의 뭐 힐 컵을 쭉 올라오는 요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요런 게 이제 아마 색상이 좀 다른 색일수록 좀 더 화려하게 돼 있는 것들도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 신발이 깔끔하게 생겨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안쪽은 보시면 그냥 여기는 그 나일론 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끈은 납작한 끈으로 되어 있고요. 혓바닥도 굉장히 얇아요. 혓바닥도 얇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New Balance 마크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327이 써 있을 것 같아요. 보통 New Balance 모델에는 이렇게 모델명이 써 있죠. 이 신발도 보면 혀가 요 정도 길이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굉장히 기본적인 런닝화 스타일이에요. 안쪽에 보시면 New Balance 로고, NB 로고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다른 327 모델 많이 보셔가지고 아마 기본에서 색상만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idsole 그리고 outsole은 이렇게 런닝화의 느낌인데요. Midsole도 약간 완전 하얗다라고 보기보다는 조금 누리끼리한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이미 신으면서 때가 많이 탈 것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 Outsole은 이렇게 블랙 스파이크 고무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런닝화의 DNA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New Balance 327은 지금 계속해서 발매를 하고 있는데 소량 소량씩 나오는 전략을 써서 그런가 뭐 나올 때마다 거의 품절이 되고 있죠. 문빈은 약간 베이지 색상으로 이제 좀 예쁜 색깔이긴 했는데 저는 요것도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327 모델은 다가오는 봄, 여름에 신어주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신어줄 수 있는 컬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Balance 327 흰검 신어봤습니다. 어떻게 코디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일단 좀 와이드한 면 팬츠에 chino 팬츠에 코디해봤습니다. 아마 이제 좀 봄 컬러? 좀 밝은 컬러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밝은색 옷들, 그리고 좀 밝은 데님? 이런 바지들과 코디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신발은 진짜 굉장히 가볍네요. 일단 굉장히 가볍고요. Cushioning을 기대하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착화감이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275 사이즈, 제가 보통 신는 사이즈보다 반업 정도 해서 신고 있는데 잘 맞아요. 정 사이즈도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발볼을 고려하신다면 한 반업 추천드려요. 여기 보시면 발볼이 좀 좁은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발 뚱뚱이들은 이 신발 잘못 신으면 이제 약간 신발 우겨 신었다라는 느낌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반업 정도 해서 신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즘 여러분들 raffle 스트레스 굉장히 심하시죠? 지금 덩크로우 때문에 드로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요. 여러 매장에서 나와서 내도 안 되고, 그 와중에 저도 이제 패닉 바잉처럼 지금 New Balance 327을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봄에 이제 깔끔하고 예쁘게 신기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신입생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코로나가 좀 주춤하고 물러가면서 이제 캠퍼스 생활 하시고 아니면 학생들 이제 새로 신발 장만할 때 신을 수 있는 신발로 정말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즘엔 나이키 다음은 거의 뉴발란스더라고요. 참 예쁜 New Balance 327 모델 신어봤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 뿅.